아, 근데 일본까지 한번 가보자, 그냥. 한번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자.
네.
이러다 그만두면, 그만둬도 여한이 없다.
음, 그쵸. 그때 김성근 감독이 최향남 선수한테 인생은 순간의 도전이다. 최향남처럼, 최향남답게 뭐 이런 문자를 보냈다고.
맞아요.
네.
아, 승부라면 조금 이제 조금 지칠만 하고 좀 질릴만 한데, 골프가 승부가 생길 줄은 또 몰랐죠.
네. 음.
엘에이 방출, 방출되면서 LA다저스 그 팀장, 스카우트 팀장이 내가 추천을 해줄 테니까 너 일본 가서 한번 너 정도면 충분히 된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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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왜냐면 트리플에서 제일 좋은, 좋은 애들이 다 일본 가니까.
네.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릭스 가서 테스트 봤죠.
네. 네, 네.
근데 오릭스에서는 no.
아.
그냥 트리플 던지는 거 던졌는데 <laughs> 테스트니까.
아, 근데도. 음. 아, 예.
시합을 뛰어보면 틀린데 테스트는 마일이 안 나오잖아요.
아. 음.
볼 한 열다섯 개 던진 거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음.
또 일본 에이전트가 한 명 있어요. 그 누구냐, 하상, 하성득이라고.
아, 네, 네. 하성, 예, 알아요.
예, 예. 걔가 이제 전해가지고 이제 인디고 삭스.
음, 음.
거기 들어가서 이제 일본, 일본 메이저를 또 이제 준비하고 있었죠.
음, 음. 아, 그러니까 일본 프로에 가려고.
아.
네, 네.
아, 근데 일본까지 한번 가보자, 그냥.
<laughs>
한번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자.
네.
이러다 그만두면, 그만둬도 여한이 없다.
음, 근데 안 됐죠. 프로. 예.
와, 아, 진짜 안 되대. 근데 그 좀 내리막 있죠.
어.
내리막이고 조금 어, 부상, 팔꿈치 부상도 있었고, 어, 부상에 대해서는 이제 자신 있었으니까 또 이제 이겨내고 이제 할 자신 있었는데, 아, 거기서는 안 올라왔어요.
음, 음. 음.
아무튼. 예.
음.
또 재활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음.
예.
예, 복귀 후에 마무리 투수로 활약을 했습니다.
어, 거기서 마무, 야, 마무리도 되게 재밌겠네요. 그때. 와, 진짜 타이트한 게임 하면서 승부를 제대로 즐겼던 것 같아요.
네. 오. 이때도 뭐 정말 특유의 짧은 인터벌은 기본이었고 노련함이 정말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네. 그래서 근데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에 웨이버 공시, 그러니까 팀을 이제 나왔던 그것도 방출 또 됐습니다.
예.
이천십이 시즌에 또 기아 입단 테스트 받았잖아요.
그때가 처음 테스트.
아, 그게요?
예.
아.
그때가 마흔, 마흔두 살인가요?
네, KBO 이천십이 년 기준 KBO 최고령 선수였어요.
아.
<laughs> 그런데 이천십사 시즌 마치고 다시 미국 가기 위해서 기아에 방출 요청을 했어요?
엘에이의 그, 저기, 스카우트 담당자가 한국, 한국 담당, 담당자 있거든요. 엘에이 그 된, 된다고, 어, 그 대신 방출돼야 한다고, 자국에서는 돼야 한다고.
네. 음, 트리플 에이 할 만큼 했고, 이 더 이상 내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걸 알, 알아서 한국에 오신 건데 다시 왜 나갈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음. 미련일 수도 있고, 한국 야구는 해볼 만큼 다 했다.
네.
여기서는 의미가 없다. 어?
<laughs> <laughs> 아니,
승부는 야구 인생도 내 인생도 이제 끝나는, 이제 끝나가는데 그래도 한번 메이저는 한번 가볼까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해서 많이 그동안 했지만은 이제는 가만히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먼저 콜이 오니까는 이것도 인연인가 또 혹시 음, 그동안 가봤으니까 여기서는 의미 없고 가서 또 대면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갖고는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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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기아, 근데 이제 갔는데 아까 그 LA다저스 그거는 무산이 돼버린 거죠?
그렇죠. 이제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아, 좀 지치기도 하고 유럽 여행이나 가자. <laughs> 거기 또 한국 사람이 후배인데 뭐 그 감독한다 하더라고.
네. 네.
그 야구 있냐 할 때 야구 있대요. 그래? 유럽 여행이나 한번 가자. 여태껏 뭐 한 번도 못 갔는데. 그런 그래.
그 유럽 가기 전에 고양원더스 가셨잖아요.
그래 그런 저는 고향 됐어요.
네.
할 것 다 해봤다 했는데 계속 볼을 왜 던졌을까 그때. 그래서 고양원더스 갈 정도면 다시 볼 던지려고 간 건가 해서.
<laughs> 계속. 그쵸. 그때 김성근 감독이 최향남 선수한테 인생은 순간의 도전이다. 최향남처럼, 최향남답게 뭐 이런 문자를 보냈다고.
맞아요.
네.
감독님은 저를 여전히 높게 평가를 하시더라고요. 고양원더스 가서 이제 했는데 나이도 있고 그랬는데 시합 뛸 기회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그때 당시에 나이가 마흔다섯 살이었어요. 이제는 정말 이거 선수가 끝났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그 유럽 여행. <laughs>
어, 어깨, 어깨 괜찮았나 보네, 또.
네.
아, 나 진짜 징하게 했네. 뭐 수준이 되게 낮다더라고.
아, 예.
얼추 그냥 하면서 문화도 좀 보고 내가 지낼 수 있는 것도 있고 아주 최고의, 최고의 장소죠.
음. 음.
<laughs> 팀이.
네, 네.
그래도 어떤 경력은 화려하잖아요.
네.
그쪽에서 봤을 때 최고의 선수 온다고 또 막 그 한인에 다 불러가지고 축하하고 난리 났었죠, 그때.
그렇죠. 어. 아, 재밌었어요?
색다른 경험은 항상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온 나라를 다 다니는 게
<laughs> 정규 시즌 최우수 선수로 선정이 됐어요?
한국, 미국에서 <laughs> 못 봤는데 엠브이피를 오, 오, 유럽, 빈 거기서 받았어요.
<laughs> 오스트리, 오스트리아 리그에서. 네. 어, 네.
아, 기분 좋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거기 어차피 투표로 했으니까는 선수단하고 단장들이 투표했거든요.
음. 음. 아, 네, 네.
걔들이 인정해 주니까 왜냐면 열심히 했으니까.
그렇죠.
아, 그때 여기 햄스트링 끊어졌어요. 아, 햄스트링이 아니라 저기 후방 십자인대 타자 하다가 베이스 슬라이딩 하다가
아. 아. 턱 맞지 않았어요?
턱도 이제 턱은 거기 이제 거기 주민들하고 저기 소프트볼 하다가 던졌는데 <laughs> 뛰다가 공이 여기 여기 들어온 거예요.
네, 골절상, 네. 송구한 거. 네. <laughs> 음. 오.
맞고 타면 그 간 거, 그래갖고는 한 이 주 동안 이게 안 벌어지더라고요.
어.
먹지도 못하고 간신히 한국 와서 이제 간신히 살았네. 그걸 이제 공로로 이제 인정받아가지고 나이 먹고 와, 많이 먹고 와서 고생한다.
음.
이제 열, 열, 열정을 높이 산 것 같아요.
지금 들어와서 이제 그 다음에 글로벌 선진학교 야구 뭐 이제는 정말 선수가 아닌 감독으로 들어갔네요.
네. 네. 와, 그냥 잠깐 할 생각, 잠깐.
아,
남, 남을 위해서 살아보진 않았으니까는. 근데 그 감독이 보니까 남을 위한 인생이더라고.
네, 나를 위해서. 그쵸, 네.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감독도 자기 인생인데 오로지 헌신한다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는 그게 자기 인생, 내 인생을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정말 선수 생활을 끝낸 거잖아요.
끝났는데 마음은 이제 육십 이전에 어, 뭔가를 다 하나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음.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육십 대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못 할 것 같아.
미치겠다 진짜.
어?
아직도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럼 선수 생활?
끝났지, 끝났지. 끝났는데 인생이라는 게 또 어디로 흐를지 모르니까는 그래도 마음은 한번 뛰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laughs> 네.
그런 생각이 있어갖고 이제 몸을 준비했거든요.
네.
근데 안 돼, 힘들어. 아스팔트에서 다리가 안 올라와.
아.
너무 무겁더라고. 뭐 던지는데 또 이런 데가 막 이런 데가 저기 인대 이런 데가 안 받쳐줘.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 중국 프로야구 리그 상하이 골든이글스 투수 코치로.
아, 진짜 야구한다는 거의 다 가봤거든요.
아.
여행이든 뭐 야구든.
아.
그래서 이제 감독을 하고 있는데 거기 상무팀에 감독이 있어요.
네.
박치영 감독님.
네, 아시, 알죠.
예, 잘 같이 잘 지내다가 그분이 이제 중국을 전지훈련 가니까 중국 그쪽이 네트워크가 있더라고요.
박치영 감독. 네. 네. 음.
중국 한번 가볼래? 했더니 중국이요? <laughs> 거기 프로야구 있어요. 근데 없대 아직. 이제 앞으로 뭐 근데 신문이 나더라고.
네.
앞으로 프로야구가 이십 개 팀 생긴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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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중국에서 한번 그러면 이제 내 인생이 그 감독을 한번 해볼까 이제 그런 생각으로 중국 가게 된 거죠.
중국어도 전혀 모르는데 어떻게 하시려고.
어. 근데 적응 잘해요. <laughs> 가면 어, 적응 안 돼. 아무 문제가 없어. 되돌아오면 진짜 그냥 두려움 없이 아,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어, 사람들하고 좋고 가봐야 알지.
음.
가보면은 다 할 수 있고 어, 이 년이.
그럼 중국에서 얼마나 계셨던 거예요? 이 년이나.
음.
어, 괜찮았네요. 그럼 계시기가 괜찮았나 봐요?
환경이 너무 좋았어.
어, 네.
숙소랑 그런 것들이 야구장, 아, 그게 너무 잘 돼 있었어요.
네. 어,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하지도 못하고
그쵸. 그러다 이제, 그럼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오신 거예요?
작년 시월 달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이제 아예 다 접고, 네, 코로나 때문에.
예, 예, 예.
예. 정말 긴 야구 인생인데, 한번 이렇게 정말 이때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이건 이렇게 하고 싶다 하는 그런 어떤 순간들이 있을까요?
음. 해태를 경험 않고 스물네 살 때 제대를 하잖아요.
음.
그 교육일을 갔는데, 어, 스물네 살 때 겨울이었으니까 너 나랑 가자 했을 때 갈 수 있는 그런 제도였다면 바로 갔겠지.
음. 하와이 교육리그에서.
무조건 갔지.
아, 네.
어.
야, 그러면 거기서 몇 년 재밌었겠다.
<laughs> 우리가 보기에는 원 없이 한 것 같지만 여전히 아쉬움이 남는, 네, 그래도 또 하나하나 또 짚어보면, 예, 예.
아, 근데 인생이 이제 다른 거니까는 틀린 게 아니라, 저는 그러면서 여기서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네네. 음, 다른 거니까. 네.
또 다른 경험을 했잖아요. 그런 경험들이 그 당시에는 힘들었는데 그냥 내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할래요.
음.
예.
혹시 본인이 내 나의 야구 인생을 돌아봤을 때 어떻게 살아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드세요?
전혀 후회 없어요. 어차피 사회, 사회인인데 사회인에서 좀 특별한 인생을 살았잖아요. 야구인이라 그러면.
음.
그때 한테 야구 인기 좋아서 그 인기 있는 직업을 가졌다는 데서 되게 자부심을 많이 가졌었고, 거기에서는 조금 그 생활에 좀 도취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좀 승부에 대해서 좀 갈망을 했었고, 승부, 승부.
네. 음. 음. 음.
또 환경에서 그 승부를 즐길 수 없는 환경들이 있었잖아요.
음. 네.
제약들이 있었고, 그런 제약들 속에서 또 어떤 편견 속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이뤄갔다는 그런 야구 인생이네.
네. 음.
보니까는. 따지고 보면 그냥 승부를 즐기, 즐기, 즐기는 걸 좋아했네.
아. 음.
내 입에서 뭐 한국 얘기가 재미없었다는 얘기 지금 나올, 나올 정도면 승부는 여기까지다.
<laughs> 음.
어, 했을 때. 그럼 다른 승부를 하자.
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어제 뭐 골프 대회에 출전한 최향남 선수를 또 취재를 했습니다. 네, 그 한국 와서 이렇게 또 다른 취미 플러스 약간의 프로 냄새가 나는 <laughs> 그런 상황이 됐어요.
어.
어떻게 시작이 되신 거예요?
아, 승부라면 조금 이제 조금 지칠만도 하고 좀 <laughs> 질릴만도 한데, 골프가 승부가 생길 줄은 또 몰랐죠.
네. 음.
여기 목포에 이제 탑 클래스라고 하는 이제 클럽이 있어요.
네.
자칭 목포에서 제일 잘 치는 사람 열 명.
음.
와, 처음에 작년 시월 달에 쳤는데 벽이 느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음. 어.
운동은 내가 그래도 했으니까 승부하는 거나 풀어가는, 풀어, 몸 관리하는 거나 그거 보면은 내가 너네들은 잡아야겠다, 이제.
음.
그런 생각으로 이제 했는데, 그 사람들은 다 한 가지 한 사람들이요. 골프에 시간도 많이 투자하고, 약간 아무튼 간력도 있고 잘하더라고요.
음. 네.
팀 안에 제가 일원이 됐죠, 이제 한 명으로 열 명.
음. 음, 음, 음.
그래갖고 대회 이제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이제 그 탑 클래스 안에 오 위 안에 이제 들 정도 실력은 이제 성-, 이제 올라왔어요, 이제.
음. 네. 같이 쳐보셨는데 실력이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뭐 점점 일취월장해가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요?
곧 잘 칠 거예요.
아, 진짜요?
예.
네. 야구하는 것도 혹시 보셨나요?
야구하는 건 팬이었어요, 팬.
어, 진짜로요?
예.
네. 야구 선수 최향남과 골프 선수 최향남 어떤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여기는 시간 투자를 더 해야죠.
네. <laughs> 돈도 투자해야 되고.
예, 시간 투자를 해야죠.
<laughs> 아, 네. 그럼 앞으로 좀 더 가능성이 더 높다고.
있습니다.
아, 아니, 넘버 파이브 맞다.
예. 예.
아, 예.
목포 넘버 파이브.
아, 네, 네. 전남은 아니고.
전남에서 이십 위.
<laughs>
그거는 본인 생각입니다.
네.
예, 그건 본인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정준항님께서는 넘버.
예. 저는 삼 위입니다. 삼 위.
아, 다들 비웃, 다들 지금 비, 네.
거기, 거, 거기는 십이 바뀌고 저는 삼 위입니다. 삼 등.
아, 다들 비웃으시는데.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몰라요, 동생들인데.
어, 예, 거기는 더 연습하고 더 이렇게 각성을 해야 됩니다.
아, 아, 네네네. 네. 아, 그럼 본인이 아직 그 잽이 안 된다.
골프로. 네, 그건 아니, 저한테는 저하고 거론할 가치가 안 되는 인물입니다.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프로 하- 테스트 보시려고 하는 건 아니죠?
아, 프로테스트 두 번 봤어요.
<laughs> 네.
윤석민 선수 있죠?
네네.
아, 걔가 프로테스트 보잖아요.
네네.
그래갖고 이제 걔랑 같이 한번 본 적이 있고, 작년에 오자마자, 중국에서 오자마자 같이 봤거든요.
음, 네. 네네.
이제 그때는 준비가 안 되니까 떨어지고, 어, 올 삼월 달인가 봤어요.
음, 음,
또 떨어지고, 어, 이제 올해 세 번 열리거든요.
네.
두 번째는 못 나갔어요.
음.
어, 이제 마지막 시월 달 또 있더라고요.
또 나가 계획이세요?
근데 이제 골프는 참 그게 애매해요, 이제. 어차피 프로는 못 가잖아요.
네.
근데 그걸 따게 되잖아요.
<laughs> 네.
프로는 못 가고, 아마대도 못 가요. 그럼 중간에서 고립돼, 이제.
네.
그냥 그걸 따야 되느냐, 안 따고 아마추어에서 놀아야 되느냐.
음, 굳이. 예, 예.
그러니까 살짝 고민하고 있어요. 음.
아,
근데 일단, 이쪽 아마 쪽에서는 대회가 아직 네 번 더 있거든요.
음.
그걸 이제 좀 평정을 하고 싶은 게 목표죠.
아. <laughs> 사실 선수 때 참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야구인들이 예, 투수 최향남에 대해서 되게 미쳤다 쟤는 뭐 아니면 야구 또라이다.
음, 아, 그런 얘기 하는 사람 있어요?
<laughs> 참 예. <laughs>
이해를 할게요. 왜냐면 모르니까.
아, 네. 아, 네.
아, 이쪽을 한, 이쪽 길을 안 가봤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처음에 그런 시선들 좀 많이 받으셨잖아요. 약간 부정적인 시선들, 미국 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정이죠. 왜냐면 이제 그게 저기 생, 저 생각을 하든 안 하든 어쨌든 부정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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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조건 다. 예.
그럴 때 그걸 다 생-, 신경 안 쓰신 거잖아요. 사실 주변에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그게 중요하지 않으셨던 상황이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더 강하잖아요.
음.
그리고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의 노하우랑 경험이 있잖아요.
음, 음.
이걸 토대로 이제 계산한단 말이에요.
음.
아, 내가 어느 정도 몸이 올라왔다. 그러면 한번 해볼 만하다. 딱 거기까지 계산 나오는 거지.
네.
해볼 만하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진짜 신과 함께지.
네.
왜? 말도 안 통하지. 에이전트도 없지. 이제 부딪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나이도 있지, 음. 스피드도 안 나지. 한국에서 뭐 저기 A급 선수도 아니지.
음.
밑에서 루트를 통해 갖고 이제 오로지 실력으로 가야 되니까 음. 운하고 그 두려움이 많이 있었죠. 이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하나님 믿고 한 거지. 이제 크리, 이제 하나님 믿고 한 거지. 이제 백 하나 믿고 알아서 하시라고 그러고 한 거지.
음.
그런 시선들은 내가 갖고 있는 그, 이, 바라보는 그 미래, 미래에 전혀 접근을 못 했던 거지.
음.
그런 안 좋은 시선들이, 그런 것들은 아무 상관이 없었던 것 같아.
네.
음. 아니, 그 재미가 있는데, 그 큰 재미가 있는데, <gasps> 그 다른 사람들 그런 생각에 내 인생을 거기에 가두란 말이에요.
네. 음.
와.
어, 투수 최향남을 기억하는 팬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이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른 재미를 찾아서 <laughs> 지금 골프에 미쳐 있습니다. 어, 일 년만 해보고 골프에 좀 더 미칠지 아니면 그만둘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그건 하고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까지. 올 십이월, 시월 달에 아, 골프 프로 선수 자격증 테스트가 있거든요.
네.
네, 그 마지막으로 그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이영미의 셀픽쇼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립니다.